예, 잊는 것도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제일 먼저 보면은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면은 어, 다윗이 왕이 되는데 굉장히 무난하게 왕이 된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굉장히 험난하게 왕이 됐습니다. 어, 다윗은 왕이 될 때 사울과 좀 이렇게 갈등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마지막 전투에서 사울이 세 명의 아들과 죽고 그 넷째 아들이 아마도 이렇게 뛰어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약간 좀 반푼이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스보셋이라고. 그 아들 하나 남았더니 아브넬이라는 그 장군이 그러니까 바지사장 세운 거죠. 이스보셋이라는 멍청한 아들 왕으로 세워놓고 바지사장 세워놓고 한 이 년 동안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아, 아버지의 첩 건드렸다고 또 이스보셋이 너 뭐 하는 짓이냐 이러다가 갈등이 벌어져서 서로 죽이고 죽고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 그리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도 또 북쪽에 그 있었던 지파들이 있죠. 어, 다윗과 대항하던 지파들 어, 오 년 동안 싸움을 더 벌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도 칠 년 육 개월 더 걸리고 난 다음에 비로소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그 스토리 다 읽어보면 천신만고 끝에 왕이 된 거지 절대로 간단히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무지 무난하게 무지 간단하게 왕이 된 것 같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그 왜 이렇게 복잡했는데 기록은 무난하게 간단하게 한 것입니까? 이유가 뭐예요? 잊는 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과 어려운 것들 다 기억해야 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잊어버리는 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옛날에 고난이 기억도 안 나더라는 거예요. 그죠? 받은 바 축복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 그 시시콜콜한 것들 다 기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십육 장 이십일 절에도 이런 거 있죠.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어, 그때가 이르렀을 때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니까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더라. 뭐 이런 거죠. 기쁨이 너무 커가지고 아기 태어난 얘기하지 뭐 옛날에 뭐 아팠던 얘기 그거 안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 산모들 이렇게 임신했다가 아기 낳잖아요. 아 그럼 뭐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어떻게 했는지 뭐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아기 태어난 기쁨에 딴 거 다 사라져 버려요. 이제 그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다 기억하는 것 아니고 구구절절 옛날 고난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역대기적 시각이에요.
하나님 백성들은 역대기적 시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예수를 믿는다 그러는데요, 뭐 은혜도 받았다 그러는데 맨날 만나면 맨날 아픔 얘기, 맨날 만나면 고난 얘기, 만나면 맨날 징징대는 얘기만 해요. 그때마다 이렇게 의심스럽죠. 넌 받은 바 은혜도 없냐? 아, 은혜가 얼마나 큰데 맨날 그런 것만 얘기를 해요. 그, 그 여전도회도 뭐 모여놓으면 맨날 뭐 이상한 얘기만 하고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너는 은혜도 안 받았냐? 은혜 받으면 역대기적 시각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쓸데없는 소리들 안 해요. 뭐 누가 없는 얘기 하냐 그러는데 누가 뭐 없는 얘기를 해요? 있는 얘기를 해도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은혜가 없는 거고 그건 반푼이들입니다. 예, 그렇게 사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 역대기적 시각은 기대와 소망을 붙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이게 죄악 가운데 놓여 있고 이게 은혜가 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다윗 그러면 여러분 뭐 생각나요? 간음한 거 생각나고 살인한 거 생각나고 인구조사한 거 생각나고, 아, 뭐 남 얘기 저도 그런 그게 먼저 생각나거든. 예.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라는 걸 알겠죠. 다윗 그러면 이상한 거 그죠? 뭐 다 은혜로 다 넘어갔던 것들 받은 은혜는 생각이 안 하고요. 아, 저 간음했었는데, 아, 저 살인했었는데, 여기도 보니까 우리아라는 이름이 나오잖아요. 아, 우리아, 아, 이거 왜 간단히 이렇게 처리하지? 우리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죠? 근데 역대기적 시각은 뭐냐? 이거 다 생략해버려요. 부정적인 얘기 아니고 하나님의 받은 바 은혜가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다 잊어버렸다. 이게 믿음의 장이라고 얘기하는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나오죠. 제가 종종 설명을 했을 건데, 야곱 그러면 야곱도 이제 생활하는 게 뭐예요? 뭐 형 속이고 뭐 아버지 속이고 사기치고 뭐 그런 거밖에 생각 안 나잖아요. 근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보니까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아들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의 일대기에 대해서 딱 두 가지 기억하고 있어요. 뭘 기억해요? 속인 거, 뭐 사기친 거 이거 기억하는 게 아니고요. 축복했다. 그는 축복하는 사람이었다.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자였다. 예배드리는 자였다. 그러니까 야곱에 대해서 이 두 가지만 기억하는 거예요. 축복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최고라는 거죠. 그는 그렇게 살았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과 성경이 기억하는 게 다르죠. 지금 역대기는 뭐예요? 하나님적 시각이라 그랬잖아요. 당시에 쓰여진 게 아니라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적인, 하나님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이런 시시컬렁한 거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역대기는 그런 거예요. 은혜가 압도적으로 컸기 때문에 그냥 순조롭게 된 듯이, 여러분들도 인생의 마무리를 짓고 여러분 그 내 인생이 어땠는지를 설명하게 될 때 그 고난 얘기하겠어요? 받은 바 은혜. 그러니까 그 얘기 들으면 너무 단순해 보이는 거예요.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너무 그냥 승리가 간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때 시비 걸지 마세요. 그 간단한 게 맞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지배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은혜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잊어버리는, 그래서 잊는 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 하나님의 능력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이 부분에 보면은 다윗에게 기름 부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삼 절 중간쯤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 부어. 이것도 또 궁금하죠. 도대체 다윗은 기름을 몇 번 붓는 거야? 왕이라 그러면 기름 부었다 그러는데, 일단 여러분 기억나는 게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이새의 집에 왔을 때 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뭐 기름 부으려고 그러다가 아니다 아니다 그러다가 여덟 번째 아들이 막내 다윗에게 사무엘이 기름 부었던 건 기억하죠. 그때 기름 부음 한 번. 또 한 번은 헤브론에서 유다만의 왕이 되었을 때 한 번 또 기름 부음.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기름 부음. 세 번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럼 뭐예요? 이거 똑같은 걸 왜 여러 번 하나? 이러는데, 사무엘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이렇게 기름 부었을 때는 선택의 기름 부음이죠. 그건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했다라는 기름 부음이고, 헤브론과 그다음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기름 부었던 두 차례는 그것은 순종의 기름 부음이에요. 다시 말해서 백성들이 왕으로 받아들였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도요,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이 있고 또 인간과 인간끼리의 기름 부음도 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인정해주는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실제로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 목사가 기름 부음 받았다 그럴 때, 뭐 목사 안수 받을 때 뭐 주로 그런 거겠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름 부어 주시는 게 있겠죠. 그걸로 다 끝나는 거예요. 성도들의 순종의 기름 부음이 또 있어야 되죠. 그죠? 목사로 인정을 하는 거고 받아들이는 거고, 그게 순종의 기름 부음 아니겠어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종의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뭐 지금식으로 얘기한다면 칭찬과 응원 그래야 될까요? 사람에게는 칭찬과 응원의 기름 부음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요? 하나님은 영광받기를 원하시고 찬송받기를 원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를 왜 만들었냐? 이사야서 같은 데 보니까 찬송 부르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대. 뭐 그렇게 만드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에게 뭐 영광과 찬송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칭찬과 응원 받으면 새 힘을 얻는 그런 존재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그때 우리에게 최선이 나와요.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백성들의 기름 부음이 있었다. 이건 뭐예요? 인정해줬다는 왕으로 칭찬과 응원이 있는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 다녀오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결론을 맺었죠. 뭐 하자고요? 주기도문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려고 그러면 두 가지 통로가 있다 그랬죠. 용서하라고. 주는 자에게서는 용서지만 받는 자에게는 은혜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모든 일용할 양식, 일용할 능력을 가지고 죽어라 할 일이 뭐냐? 용서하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면 은혜가 가득 차게 돼 있고요.
또 하나는 겸손해지는 거예요. 나 자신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는 용서, 나에 대해서는 겸손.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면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또 은혜의 강이 막 흘러요. 그러니까 용서가 있고 겸손이 있고 그러면 은혜가 흐른다고요. 그리고 할 일이 뭐예요? 축복하는 거예요. 계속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에 기름 부음이 있으면 아마 교회에 향긋한 기름 냄새가 날걸요. 참기름 냄새 너무 비싼가? 옥수수 기름 냄새가 막 날 거예요. 그죠? 기름 냄새가 나야 돼, 교회는. 칭찬과 응원. 이게 다윗의 시작이었다. 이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다 잊어버렸다. 고난은 다 잊어버렸다. 그래서 잊어버리는 게 은혜고, 또 하나는 백성끼리 기름 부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칭찬과 응원, 인정하는. 그래서 아름다운 향기가 풍성해지는 출발이 있었다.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은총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두 번째 토픽은 뭐냐 하면은 예루살렘이 원래 여부스족이 점령하고 있던 땅이었는데 다윗 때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정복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이름을 다윗성 또는 시온, 자이온이라 그래서 시온성, 시온성이라고 불렀다. 다윗성, 시온성. 그리고 그 자리가 예배의 장소가 됐다는 거예요. 예배의 터전을 마련했다는 거죠. 지금도 예루살렘이 뭐 최고죠. 이게 다윗이 했다는 거예요. 이게 여호수아 정복 때 된 게 아니고 다윗 때 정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러니까 원래 여부스라는 사람들의 땅이에요. 이게 사무엘하 오 장에 보면요, 이게 얼마나 철옹성이었는지 걔네들이 그런 소리를 해요. 맹인과 다리 저는 자가 막는다 할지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뭐 이런 얘기. 그래서 이게 너무 상처가 돼가지고 나중에 뭐 다윗이 맹인과 다리 저는 자를 뭐 다윗성에 못 들어오겠다 뭐 이런 얘기도 다, 다른 성경에 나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게 철옹성이에요. 이게 만만치 않은 거라고요. 그죠? 우리 식으로 하면 안시성이죠. 안시성. 고구려의 안시성. 이게 뭐 당태종이 와서도 못 무너뜨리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엄청난 철옹성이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걸 차지했어요? 다윗이. 그리고 거기를 예배의 중심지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왜 중요하냐면 여, 여호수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잖아요. 그때에 힘들고 어려워도 계속했으면은 승리할 수 있었죠. 근데 이 여호수아 이후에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힘들면 안 해. 너무 힘들면 안 해요. 그래서 헤브론 산지도 갈렙이 차지했잖아요. 그래서 헤브론을 얻은 건 갈렙이다. 그래서 유다에 본 거지. 그 다음에 예루살렘을 점령한 것은 다윗이다. 그래서 다윗의 위대성, 이게 되게 철옹성이거든요, 두 군데가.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들도 힘들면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받으면 또 경제 논리로 진멸도 안 하고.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우리. 어쩌면 이스라엘은 너무 똑같아요. 우리들 이렇게 순종하라 그러면요, 너무 힘든 거 시키면 안 해. 아, 이거 못 하겠어요. 이거. 힘들면 안 해. 그래서 차지도 안 하고. 또 하나님 축복 주셔서 다 승리를 주셨죠. 승리를 주시는데 또 그 다음에 또 잔머리를 굴려. 아, 이거 아까워서 순종 못 하겠어. 이, 이 한, 한 명당 일억씩 받을 수 있는 이런 종들로 팔아먹을 수 있는데 그 인신매매로 이걸 다 죽여버리라니. 백 명만 남겨놔도 백억인데 못 죽이지. 그죠? 그래서 타협하다가 거기에 다 죽어버리잖아요. 옆구리에 가시가 돼버리고 올무가 돼버리고. 그러니까 똑같아요. 이스라엘이 똑같다고 우리도. 그래서 성도들이요, 뭐 너무 승승장구해도 그다음 걱정이 돼요. 아, 또 불순종하겠군. 저 쪼다는 저거 돈 생기니까 또 딴 데 딴짓 하겠군. 저 봐, 봐 저거 기름진 얼굴. 그죠? 예배 드릴 때도 간절함이 없어요. 옛날에 힘들 때는요, 등에다가 자기 등에 이렇게 의자에 등에 대질 못했어요. 원래 초조한 분들은 앞으로 와요. 그래서 하나님 엎드리고 이러는데 이제 거만해지기 시작해서 등으로 가고 목이 뒤로 접히고 팔이 올라가고, 어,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은 이제 배부르다는 거거든요. 이스라엘은 똑같다고요. 그런데 다윗은요, 강점이 뭐냐면 여부스족이 있는 이 다윗성이 쉽지 않았어요. 어려웠어요. 근데 하나님이 차지하라고 할 때 차지하잖아요. 중간에 포기하지 않잖아요. 힘들어도 계속 하잖아요. 이거 바울도 이런 고백을 하죠. 바울이 죽을 때 마지막에 했던 고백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이잖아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여러분 죽을 때 이 고백해야 돼요. 뭐 죽, 죽을 때 여러분들 지금도 이게 죽음에 가까이 계신 분들 있으면 뭐 성경 많이 외우지 말고요. 이거나 외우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칠 절, 팔 절. 특별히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길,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세 가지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다윗이 그랬어요. 그 예루살렘 이거 맡기니까 끝까지 하잖아요. 그죠? 끝까지 하잖아요. 어, 마라톤을 친다 그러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다 뛰어야지 그 완주했다 그러고 다 뛰어야지 금메달 주죠. 어, 사십이 점 일구제로 킬로미터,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오 미터 안, 안 들어가면 메달 안 줘요. 바로 코앞에서 쓰러져도 안 준다고. 그러니까 신앙은 뭐예요? 완주하는 신앙이에요. 하나님께 내게 맡겼다 그러면 끝까지 가는 신앙이에요. 근데 끝까지 못해요. 끝까지. 이게 뭐 선교를 하라 해도 끝까지 못하고, 그 준비원장 뭐 한 십 년쯤 하라 해도 그거 못하고, 한 오, 육 년을 하다가 또 나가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도 못하고, 너무 잘 나가도 못하고.
지쳐도 못하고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근데 되는 놈들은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해요. 그죠? 쓰러져도 하고, 막아도 하고, 넘어져도 하고, 다리 부러져도 하고. 아, 그래서 그 뭐 이렇게 뭐 붕대 막 감고 뭐 기부스하고도 성경 오는 사람 봤잖아요. 못 봤어요, 여러분들? 이 아줌마부터 벌써 이렇게 감고 왔잖아요, 맨날. 그죠? 맨날 오잖아요. 뭐 머리도 감고 와요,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되는 놈은 돼요. 뭐 감고도 와요, 그냥 계속. 뭐 약 먹고도 오고, 막 기절했다가도 오고. 근데 내가 볼 때 별 이유도 없어. 별 이유도 없는데 배가 부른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축복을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불순종, 불순종, 불순종. 네가 지금 뭐가 되려 그러느냐? 사십이 점 일구오인데 사십이 킬로미터 뛰었어요. 이제 영 점 일구오 뛰면 되는데 그거 못 뛰는 사람 많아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의 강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차지하라 그랬더니 차지했더라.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힘 주신다는 거죠. 칠 절, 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강성하여 가는 거 여기까지 못 가는지 알아요? 하다 말아서 그래요. 하다 마니까 뭐 성경에는 언급도 하기 싫은 거죠. 여러분이 힘이 없고 부족해도 계속하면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가오는 이런 걸로 삼는 거예요. 그죠? 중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라. 완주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점점 강성하게 만드신다. 그게 핵심이죠. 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세 번째인데 오십이 명의 다윗의 용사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혼자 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일들은 같이 하는 거예요. 동역자들이 있었다. 여기 심지어 많은 이방인들이 나와요. 이방인들과 같이 하는 거다. 동지가 있었다. 동역자가 있었다. 혼자 뛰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뛴다는 거죠. 이거는 뭐 뭐라 그럴까요? 우리 신앙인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들, 여기 보면 이렇게 유명한 이름이 별로 없어요. 특별히 그 무명의 인사들 더 많이 내세운 것 같아요. 그 신앙의 영성이라는 건 들러리 영성이에요. 들러리 영성. 우리 꽃이 있으면 뭐 장미라든지 카네이션이라든지 이렇게 좀 비싼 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옆에 그러니까 꾸며주려고 어, 안개꽃이라는 게 있죠. 허연 거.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안개꽃 같은 사람들이 돼요. 여기 저는 이 오십이 명의 사람들이 안개꽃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배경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장미를 드러내고 카네이션을 드러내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거를 귀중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자도 마찬가지. 앞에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골방 사역자가 돼야 됩니다. 골방. 골방에서 엎드려 기도할 줄 알고. 이제 그게 되게 중요한 거겠죠. 여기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나오잖아요. 이게 유명한 에피소드죠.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마 다윗이 도망치고 있을 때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예루살렘, 아니, 베들레헴이 자기 고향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마시던 저 우물 참 시원했는데 이게 독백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용감한 용사 세 명이 가가지고 목숨 걸고 그 물을 떠왔다라는 거죠. 그때 다윗이 충격을 받은 거죠. 이게 뭐야? 이렇게 충성한 사람이죠. 충성심. 그러면서 상을 내리면서 뭐 이렇게 충성이 최고다. 그러면 충성심 경쟁의 나라가 돼버리죠. 그게 뭐 세상 나라죠. 어, 요즘에 뭐 어떤 분이 했던 얘기가 유명하죠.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어, 이게 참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걸 계속 부추기면은 사람에게 충성하는 게 돼버린 거예요. 사람에게만. 그 다윗이 했던 위대한 게 있죠. 그 목숨 걸 일과 목숨 걸어서는 안 될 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목숨 걸어야겠지만, 아니 왕이 뭐 목마르다 그래서 그 물 떠오는 거에 목숨 걸어도 되겠어요? 뭐 이런 거에 목숨을 걸어요. 그래서 물을 땅에 쏟고 그, 그 피값이라고. 그때의 그 물 떠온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죠? 울음을 삼켰겠죠. 아, 나는 충성을 다했다. 충성심이 어디 사라집니까? 근데 왕은 왕에 대한 충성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을 더 중요시 여기구나. 두 가지 다 얻게 됐겠죠. 충성심과 신앙심. 이게 같이 가야죠. 교회도 이상해지면요, 교회가 무슨 뭐 목사에게만 충성하는 교회, 그, 그 사입이고 그 이단이지 뭐 왜 그렇게 가요? 아, 그렇다고 맨날 대들란 얘기는 아니고요. 예. 그게 중심이 하나님께 가야죠. 하나님. 그러니까 뭐 잠깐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들락거리가 없어요. 하나님만 드높여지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 갖다 보야지. 그죠? 이게 내가 받을 게 아니라고. 나는 신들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그게 옳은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게, 이게 사람에게 너무 집중되는 것들. 다윗이 그래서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왕국은 사람의 왕국이 아니고 다윗도 하나님의 종일 뿐이에요. 왕인데 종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신 거예요. 이게 다윗 왕국입니다. 그래서 이게 표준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뭐 이렇게 물은 쏟았지만 아이 귀여운 것들, 믿을 거는 얘네들밖에 없어. 이래야 될 건데 이십오 절 보십시오. 다 같이 계속 시작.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시위대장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측근이죠. 자기 지켜주는 비서실장, 경호실장. 삼용사만 못했다. 세 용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막 뛰어가서 그 목숨 걸고 물 위에도 떠올 수 있는 사람. 그럼 여러분 같으면 누굴 측근으로 쓰겠어? 이렇게 충성심 있는 사람을 내 측근을 둬야지. 근데 다윗은 안 그랬어요. 물 떠온 사람이 아니고 그 외의 사람을 시위대장으로 삼았더라. 다시 말해서 충성심만이 아니고 은사에 따라서, 이게 맞는 거죠.
그 잠깐만 이렇게 일하다 보면요, 좀 답답한 사람이 있어. 뭐 자기하고 친한 사람, 자기하고 뭐 이렇게 관계가 있는 사람끼리만 이렇게 인의 장막을 치는 사람이에요, 교회에서. 그 되게 이상해요. 저 세상, 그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세상에선 그, 그래, 그렇게 산 거예요. 뭐 사업을 하거나 뭐 관계를 맺거나 세상에선 지 패거리를 모아야 되니까. 근데 그게 신앙인의 원리는 아닌데, 내가 볼 때 몰라서 그러는 것도 있고 믿음이 없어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배워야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교회는 아예 자기를 지키는 시위대장, 목숨 거는 사람이 아니고 딴 사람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이게 이제 신약에 오면 사도행전 육 장에도 나오죠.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막 싸우잖아요. 그거 뭐 구제하는 문제로. 그때 우리는 뭐 말씀 전하는 거 기도에 힘쓰리라 그렇게 했, 했고, 그 다음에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울 때 일곱 명의 집사 이름이, 이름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제임스 최, 뭐 로버트 킴, 뭐 이러면 뭐, 뭐 무슨 느낌이 들어요? 한국 사람이 그런 이름이 있어요? 어디 뭐 미국에서 살다 왔고 뭐 이렇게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야마모토 최 이러면은 여러분들 그 일본에 살다 왔군 뭐 이러지 않겠어요? 뭐 그렇잖아, 느낌이. 이름이 전부 다 이게 헬라 이름이에요. 헬라 이름들 일곱 명이. 근데 그들에게 집사의 직분을 맡겼대요. 이렇게 구제하는 일을. 지금 누가 불만을 품었어요? 헬라파가 불만을 품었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노라, 그게 아니고 불만 품었니? 그럼 니네가 해. 헬라파가 불만을 품었잖아요. 그러면 구제는 헬라파가 맡아서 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너무 불만을 품으면요, 그러면 하시죠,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어, 교회는 공치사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신, 이 스피릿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지도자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지도력이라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여주는 게 뭐예요? 다윗 왕국은 이러했더라. 이거예요. 이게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은 다윗 왕국의 기준을 우리가 보여주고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충성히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는 찬양하겠습니다.